전작에 비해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어서 가격 동결이 혁신이라는 농담이 나오고 있는데요. 게다가 현재 아이폰 십사 최저가는 이십삼만 원이나 저렴하죠. 아이폰 십오 갈아탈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전작 대비 어떻게 달라졌는지 저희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색상은 일반 라인에서 다섯 가지, 프로 라인에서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반 라인에서는 그린과 핑크가 추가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연하고 뽀얀 파스텔 톤입니다. 프로 라인에서는 블루 티타늄과 내추럴 티타늄이 생겼어요. 저희가 아이폰 십사 전 색상 리뷰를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모든 색상 사전 예약을 하고 준비 중이거든요. 만약 실물 색상이 궁금하시다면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관 디자인에서는 각졌던 측면 모서리가 둥글게 곡면 처리가 되어 손에 착 감기고요. 일반 라인은 알루미늄 소재가 전작 그대로 적용됐지만 후면이 무광으로 바뀌었습니다. 애플 말로는 유리 자체를 염색하는 컬러 infuse 공법을 사용했다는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부들부들하고 매트한 질감으로 바뀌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듯합니다. 프로 라인은 기존 스테인리스 대신에 우주선에도 사용된다는 티타늄 합금을 이용해 내구성은 대폭 강화하고 무게는 확 줄었는데요. 실제로 십사 프로 라인과 비교하면 무려 십구 그램이나 감소해서 역대 아이폰 프로 라인 중 가장 가벼운 모델이에요. 유광으로 마감되어 주변 빛이 반사되는 십사와는 다르게 십오는 티타늄 프레임에 붓으로 슥 칠한 것 같은 브러쉬 텍스처가 적용되어 질감 차이가 확실합니다. 프로 라인만의 또 다른 변화점! 음소거 스위치 대신에 액션 버튼이 도입됐죠. 기본값은 무음 스위치지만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으로 커스텀할 수 있는데요. 버튼 하나로 녹음을 켠다거나 카메라 셔터로 사용할 수 있고요. 단축어를 지정해서 복잡한 동작도 한 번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유저들이 기다린 그 소식! 애플이 십일 년 만에 라이트닝을 버리고 C타입을 탑재했습니다. 근데 이걸로 급 나누기를 시전했다는 게 함정인데요. 같은 C타입이긴 하지만 일반 라인에는 기존 라이트닝과 같은 속도인 유에스비 투가 적용됐고요. 프로 라인에는 최대 이십 배나 빠른 유에스비 쓰리가 적용되었죠. 그리고 이제 외장하드를 아이폰에 연결해서 고용량 영상을 촬영하는 동시에 바로 저장할 수 있는데요. 아이폰으로 영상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C타입 변화를 가장 크게 체감하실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에서는 오엘이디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 디스플레이와 세라믹 쉴드가 전작 그대로 적용됐고 화면 크기도 큰 변화 없이 유지되었어요. 최대 밝기는 일반 프로 상관없이 이천 니트까지 향상되어서 전작보다 두 배 정도 더 밝아졌습니다. 여기에 십사 프로에만 지원하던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십오 일반 라인에도 도입되어 모든 모델에서 노치가 완전히 빠졌죠. 다만 에이오디는 이번에도 프로 라인에만 지원되고요. 화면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도 프로 라인에만 적용되었습니다. 요즘 삼성 보급형 폰에도 백이십 헤르츠가 들어가는데 백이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는 신형 아이폰에 여전히 육십 헤르츠라니 좀 많이 아쉬운데요? 근데 베젤은 전작보다 얇아진 게 확실히 느껴지긴 해요. 디스플레이는 그대로지만 본체 프레임 크기가 줄어들면서 전체적으로 베젤이 확 줄어 보이죠.
카메라는 전작 대비 좋아졌는데요. 머신러닝 기능이 향상되어 카메라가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까지 인식해 심도 효과를 주고요. 마치 시네마틱 모드처럼 촬영 후에 초점을 바꿀 수도 있죠. 십오 일반 라인 카메라에는 십사 프로와 동일한 사천팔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적용되었는데요. 화질을 유지하면서 두 배 광학줌까지 가능합니다. 저희가 직접 사진을 찍어서 십사와 비교해보았는데 실제로도 퀄리티가 다른 게 한눈에 느껴지죠. 프로 라인 카메라는 전작과 화소 차이는 없지만 십오 프로 맥스에는 잠망경 렌즈로 알려진 테트라 프리즘이 탑재되었죠. 테트라 프리즘은 빛의 네 번 반사의 초점거리를 늘리는 기술로 애플 최고 배율인 다섯 배 광학줌이 가능해졌어요. 여기에 나노 코팅 기술이 적용돼서 렌즈 플레어 현상도 전작보다 많이 줄었어요. 추가로 프로 라인은 공간 비디오 촬영 기능도 업데이트될 예정인데요. 이 기능으로 삼 차원 영상을 촬영해서 내년 초 출시될 비전 프로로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능을 좌우하는 칩셋은요. 일반 라인에는 십사 프로에 적용되었던 에이 십육 바이오닉, 프로 라인에는 에이 십칠 프로라는 새로운 칩셋이 탑재되었어요. 에이 십칠 프로 칩셋은 삼 나노미터 공정 기반으로 만든 업계 최초 칩셋으로 전작보다 씨피유 속도는 최대 십 퍼센트, 지피유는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 빠릅니다. 이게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 적합한 성능이라 피씨나 콘솔용 게임을 아이폰에서도 즐길 수 있다고 하죠. 프로 라인은 램 용량도 팔 기가로 향상되어서 멀티태스킹 성능도 전작보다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전작보다 미세하게 증가했는데요. 애플이 밝힌 사용시간도 전작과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들은 개선점을 체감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세한 비교는 저희가 배터리 테스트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소재와 성능 향상 때문에 가격이 인상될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이번 아이폰 십오도 전작과 동일한 가격으로 출고되었는데요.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게 책정된 나라가 많아서 선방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비싸다는 감이 없진 않아요. 오늘 비교한 아이폰 십오와 십사 스펙을 정리해보았는데요. 이번 십오 시리즈 어떤 모델을 구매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추천을 해드리자면요. 가벼운 사용감과 예쁜 색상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 일반 라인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액션 버튼이 매력적이라고 느끼시거나 콘솔 게임도 돌릴 정도로 고성능을 원하신다면 십오 프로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십오 일반 라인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십사 프로 라인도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폰 십오 일반 출시가가 백이십오만 원부터인데 현재 십사 프로의 최저가와 큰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전체적으로는 비슷하지만 몇몇 성능에서는 십사 프로가 우세하기도 해요. 만약 C타입 단자와 가벼운 무게, 색상을 포기할 수 없다면 십오 일반을 고르시면 되고요. 백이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화면과 프로급 카메라를 원하지만 십오 프로 라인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이라면 십사 프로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합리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오 전작 대비 스펙을 비교해보았는데요. 저희가 곧 실사용 리뷰와 다양한 테스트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사용하고 계신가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칠십칠만 원. 아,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이만 원대의 데이터 무제한이 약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어떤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